환갑 이후 반드시 버려야 할 다섯 가지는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시니어 마음지혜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조금 단호하지만 따뜻한 이야기로 문을 엽니다. 삶은 더해가는 것이 아니라 덜어내는 것이다. 나이 들어가는 과정은 바로 이 문장 속에 담겨 있습니다. 환갑을 맞이한 이후의 삶은 무엇을 이루었느냐 보다 무엇을 내려놓았느냐로 평가받습니다. 오늘은 그 비움의 연습을 함께 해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환갑 이후 반드시 버려야 할 다섯 가지를 이야기해 봅니다. 첫 번째, 일 년에 한 번도 쓰지 않은 물건들입니다. 언젠가 한 번은 쓸 것 같아서 모아두었던 물건들이 있을 겁니다. 또한 읽지 않고 보관만 하던 책들과 고쳐 쓸 수 있다며 두었던 물건, 하지만 일 년, 이 년이 지나도 여전히 손대지 못했다면 그건 이미 역할을 다한 것입니다. 언젠가 읽을 수도 있어, 언젠가 쓸 수도 있어 라는 마음은 우리를 붙잡는 덫이 되기도 합니다. 물건을 쌓아두는 건 불안의 또 다른 이름이지요. 혹시라도 부족할까봐, 혹시라도 필요할까봐. 그 혹시 때문에 삶의 공간과 마음의 여유가 점점 좁아져. 오늘의 행복을 흘려보내지 마세요. 두 번째, 옷장 안에 입지 않고 보관만 하던 옷들입니다. 그 옷장 안에 아직도 언젠가 입을지도 모를 옷이 있나요? 하지만 그 언젠가는 아마 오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당신의 몸이 변했듯 당신의 삶의 무게도 달라졌습니다. 과거의 옷은 과거의 나를 위한 것이죠. 지금의 나에게 어울리지 않는 옷은 버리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누군가에게 보내주는 것입니다. 그 옷을 입던 시절의 추억만 남기세요. 이제는 몸이 아닌 마음에 맞는 옷을 입을 때입니다. 옷장을 비우면 오히려 삶의 여백이 생깁니다. 그 여백은 환갑 이후에야 비로소 느낄 수 있는 평화의 자리입니다. 세 번째, 냉장고와 싱크대에 한 달 이상 보관되어 있는 음식과 식재료입니다. 냉장고 안에 먹지 않고 보관된 오래된 장아찌 등의 밑반찬과 냉동실 안에 언제부터 있었는지 조차 잊고 있었던 묵은 식재료들. 그건 단지 버려야 할 음식이 아니라 우리가 돌보지 못한 시간의 상징입니다. 이제는 그것들을 버리고 오늘의 내 몸과 내 마음을 더 세심히 챙겨야 할 때입니다. 네 번째, 삼 년 동안 한 번도 안부 연락 없던 전화번호입니다. 스마트폰 속 수백 명의 이름 중 지금 진심으로 연락할 수 있는 사람은 몇 명일까요? 환갑 이후의 인생은 숫자가 아니라 진심으로 남습니다. 연락하지 않는 관계를 억지로 유지하려 하지 마세요. 지금 현재 지내는 관계에 마음을 주는 것이 더 행복하지 않을까요? 사람이 나이를 먹는다는 건 필요 없는 것을 버리는 것뿐 아니라 비로소 선택하는 것을 배우는 일입니다. 무엇을 가질지가 아니라 무엇을 놓을지 아는 지혜. 그게 바로 인생의 후반부를 빛나게 하는 비밀입니다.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상처로 남은 감정들입니다. 안 좋았던 추억들, 내 마음의 스크래치로 남았던 말 한마디, 그 감정들은 마음의 낡은 옷처럼 우리를 무겁게 합니다. 감정의 유통기한이 지났는데도 버리지 못한 채 계속 품고 있다면 그건 결국 나를 병들게 하는 독이 됩니다. 이제는 그 감정을 용서로 정리하세요. 용서는 그 사람을 위한 게 아니라 나를 자유롭게 하는 선택입니다. 결국 인생은 가지고 사는 것보다 놓고 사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어려운 선택이 당신의 남은 시간을 훨씬 가볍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한 줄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환갑 이후의 행복은 버림의 용기에서 시작된다. 이제 청취자 여러분께 여쭙습니다. 당신의 집 그리고 마음속에 아직 버리지 못한 것은 무엇인가요? 그것이 물건이든 감정이든 관계이든 이제는 놓을 때가 아닐까요?